나는 선량한 시민이다. 로스 산토스에서 살고 있는 아주 선량한.
아이, 코 간지러. 코에 파리 들어갔어.
그렇다. 코가 간지러우면 코를 긁는 나는 선량한 시민이다.
아, 우산 놓고 왔네. 씨.
사실 생각해보니 집에 우산 따위는 없습니다.
에이, 개같은.
그리고 누구나 그렇듯이 평범하게 오늘도 남의 차에 scissors kick을 날려줍니다.
<laughs>
자, 지금 누가 보면 차를 훔치고 있는 것 같지만 완전 틀렸습니다. 사실 지금 저는 차 주인을 도와주는 중입니다. 이렇게라도 다이어트를 시키지 않으면 저 녀석의 건강이 위험하니까요.
더 빨리 뛰어! 이 차 할부가 아직 12개월이 남았다는 걸 까먹은 거냐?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 이제 녀석에게 차를 돌려주겠습니다. 뭐야, 안 뒤졌어? 뒤지라고 이 개새.
기다리던 오늘 그날이 왔어요.
가끔은 이렇게 높은 곳에서 경치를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가 없네요. 역시 이런 한가로운 날에 우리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여가생활은 무고한 시민 저격총으로 대가리 맞추는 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날씨 좋다.
간다! 다이빙 바디 프레스!
활짝 펴봐요.
자, 기분 전환도 할 겸 놀이공원에 놀러왔습니다. 역시 놀이공원 하면 뭐니뭐니 해도 여자 앞에서 가오 잡는 게 최고죠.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만 난 니꺼.
귀여운 척 하지마! 자, 그리고 호기심에 관람차가 부서지는지 실험해보기 위해 주머니에 있던 바주카포를 꺼내서 쏴봤지만 부서지기는커녕 경찰만 출동했습니다. 잠깐 숨어야겠습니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자, 그리고 친화력 만렙인 저는 그 사이에 새로운 포켓몬을 사귀었습니다. 가라 꼬마돌! 꼬마꼬마!
자, 이제 시작이야.
돌아와 개새끼야!
자, 이번엔 제시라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박찬호 뺨칠 만큼 말이 많은 친구군요. 한번 얘기를 들어봅시다. 아빠한테 욕을 해? 이런 쓸모없는 새끼.
나는 행복합니다.
자, 오랜만에 찾아온 주말이기에 저는 그동안 못 잘랐던 머리를 자르기 위해 이발소를 가기로 했습니다. 이발소 도착 세레머니? 자, 어쨌든 이발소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은우처럼 잘라주세요. 내가 차은우처럼 잘라달라고 했지 언제 홍석천처럼 잘라달라고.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자, 미용실에서 행패를 부려 잠시 경찰의 눈을 피하기 위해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수영장을 발견했습니다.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자, 근데 수영장 주인이 화가 많이 난 모양입니다. 아무래도 마스크를 벗고 들어가지 않아서 화가 난 모양. 뭐야, 이 새끼 나루토잖아?
기다려! 야마카시 잘하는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내 주먹을 받아줘!
쏟아지는 태양 젊음이 있는 곳.
뭔가 맘에 안 드는군. 오케이, 완벽해. 자, 이번에는 옷을 갈아입기 위해 옷가게를 가기로 했습니다. 옷가게 도착 세레머니? 사실 이 그지같은 타이거 마스크를 벗고 싶어서 찾아온 건데 어떻게 벗는지 모르겠습니다. 앙 개빡쳤디. 자, 근데 지하철을 발견했습니다. 지금까지 GTA 하면서 지하철을 처음 봤습니다.
어이 거기 청년 좀 나와! 지하철에서 차를 막고 서 있으면 어떡하나?
아니 잠깐만, 저 새끼 무임승차하잖아? 이 자식, 그렇다면 나도.
잡혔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근데 이 마스크는 진짜 어떻게 벗는 거지? 자, 그래서 다른 옷가게를 가던 중 친한 친구를 만나 잠시 차를 세웠습니다. 뭐를 병신. 어쨌든 드디어 마스크를 벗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하철을 한 번 더 와봤습니다.
깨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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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레. 내가 지하철 2PM 남이다.
자, 저는 예전부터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주유소는 과연 발로 차도 터지는지가 너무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터지지는 않는 것 같군요. 에이, 뭐야, 안 터지네.
터질 것만 같은 그대.
자, 이번엔 철인 3종 경기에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남자라면 이런 대회에서 1등 한 번쯤은 해보고 싶으니까요. 오, 이런 실력이 쟁쟁한 경쟁자들이 많군요. 하지만 나의 울부짖는 토네이도 스크류바 앞에선 그저 한지보다 못한 존재일 뿐. 철인 3종 경기에 참가하러 왔다. 고개 들어. 내가 널 왜 살려뒀는지 잘 생각해봐. 나는 그저 철인 3종 경기가 하고 싶었을 뿐인데 내가 왜 도망을 쳐야 되는 거야? 어이쿠 깜짝이야.
나는 행복합니다.
자, 이번엔 저는 온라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 뭐야, 존나 멋있게 생겼잖아. 오케이, 어디 한번 꽃미남의 주먹을 한번 받아. 안녕하세요, 날씨가 좋죠? 자, 그러던 와중 다른 유저들을 만났습니다. 오메 미친, 이게 차야 제트기야? 그렇게 궁금해진 저는 어디 나라 사람인지 물어봤고 대답을 들었지만 어디 나라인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말하자 바로 BTS가 나오는군요. 확실히 BTS가 유명하긴 한가 봅니다. 저는 나름대로 이 녀석과 친해졌다고 생각해서 장난으로 한 대 쳐봤습니다. 무슨 한 대 맞고 뒤 덤벼라 이 새끼야. 이게 바로 총알까지 다 피한다는 비사이로 마카 무빙이다. 넌 내가 도착하는 순간 뒤집 목 아니 기관총 개새.